안녕하십니까, 추지윤입니다. 이제 테니스 치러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거 챙겨가려고요. 어젯밤에 눈이 왔나 보다. <laughs> 추워. 테니스 왔어요. 아까보다 통증이 좀 심해져서 이거 붙이고 테니스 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허리랑 복부에 통증이 둘 다 오거든요. 지금은 배만 아프긴 한데 그래도 좀 효과를 극대화해주기 위해서 이거 허리 패치랑 복부 패치 둘 다 붙일게요. 이거는 피부에다가 직접 붙이는 거예요. 얇은 운동복 입었는데도 패치 붙인 게 티가 안 날 정도로 되게 얇고 잘 붙어요. 그리고 이게 외부의 열이 아니라 내 몸, 내 피부의 열을 사용해서 온열감을 내는 거기 때문에 화상 위험도 없고 또 피부 무자극 판정도 받은 안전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전 이제 테니스 치러 가볼게요. 필기 스터디하러 카페 왔어요. 오늘 진짜 춥거든요. 근데 온열 패치 붙였더니 뜨끈뜨끈해가지고 덜 춥네요. 배도 아까보다 덜 아파요.
마지막 한겨레는 일육 사태를 가져왔는데 어, 그의 아내도 뭐 남북전쟁을 제외하고 미국 민주주의 역사상 최악의 사태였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스터디 끝나고 이제 집 갈 거예요. 아까 붙인 온열 패치 아직도 따뜻해요. 한 세 시간 지났거든요. 여러분, 저 낮잠 자고 일어났는데 깜깜해졌어요. 두 시간 넘게 잔 것 같은데요.
제이클 램지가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었는데 경기에 관여된 건이 아닌가요? 이어프를 예. 경기에 관여가 된 거죠. 바로 막았습니다.
저는 이제 농구 보려고요.
흐름을 상대한테 주더라도 어쨌든
자고 일어나가지고 <laughs> 벌써 일곱 시 됐어요. 이거 아직 붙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떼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직도 좀 온열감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더 잘 잤나 봐요.
네, 이게 제가 봤을 때 랑닉이 빠른 템포를 유도하면서
오늘은 제 동기 언니가 reporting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인증샷 찍어주려고.
I bet you didn't know that.
한다 한다 한다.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정관장 프로농구 김서정 리포터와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사 라운드 분위기를 제대로 탄 두 팀 에스케이와 엘지가 만났습니다. 엘지 벤치는 요즘 기타 연주에 한창입니다.
대역전극을 완성을 했습니다. 무려 이십구 점 차를 김재호 선수가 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양원우 선수, 최 두 선수가 아, 최유성 선수 후보에는
뭐 해도 과언이 아닌데 올스타 브레이크 전 마지막.
저는 이제 뉴스 리딩 연습하고 신문 읽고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요즘 머리 정전기가 너무 많이 나요. 건조해서 그런가. 음, 뉴스 원고는 제가 다닌 학원 카페에 매주 올라오는 뉴스 대본을 보고 연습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추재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추재윤입니다.
코로나십구 위중증 환자 수가 천 명을 웃돌고 전파력이 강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하는 가운데 오늘부터 오는 십육 일까지 이 주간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가 연장 시행됩니다. 프랑스에서 코로나십구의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발견됐다고 예루살렘 포스트 등 외신들이 현지 시간 삼 일 보도했습니다. 집주인이 기존 계약 종료 이후 다른 임차인과 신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임대료를 이전 계약 대비 오 퍼센트 이내로 올려도 상생 임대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의 강화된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에 반발해 집단 휴업을 검토했던 자영업자 단체가 자체 회의 끝에 휴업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전통적인 백신 제조 방식인 항원 단백질 재조합으로 개발된 노바백스 백신의 국내 허가가 조만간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포카리. 어제 농구장에서 안 먹고 들고 온 포카리예요. 제가 농구장 갈 때마다 이 포카리를 한두 개씩 들고 오니까 엄마가 이제 포카리만 보면 진절머리 난다고. <laughs> 카자흐스탄에서 연료비 급등으로 촉발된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현지에 체류 중인 교민 피해는 아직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